서울 은평구 수색동에 위치한 DMC 청구 아파트는 디지털 미디어 시티 디엠씨와 가까운 입지로 주목받는 중소형 단지입니다. 이천 년 삼월에 입주를 시작하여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이십육 년 차를 맞이한 아파트로 실거주와 투자 모두에 적합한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. 서울시 은평구 수색동에 위치한 아파트 단지로 총 백구십육 세대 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도보로 가능한 역세권 자리에 위치해 있으며 다양한 편의시설과 학군이 인접해 있어 생활환경 인프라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. 봉산둘레길 초입인 등산로와 가까워 쾌적한 주거환경을 제공하고 깨끗하게 관리된 단지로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아파트입니다. 현재 아파트 실거래가도 직접 확인해 보시고 자세한 문의사항이 있으실 경우 천지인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한 상담 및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